할렐루야. 쉬지 않고 기도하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9절로 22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목을 봅니다. 선을 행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선, 하나님의 뜻이죠. 영적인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성령께서 행해 주셔야 되는 것이고 인간이 하는 것이 아니죠. 그러면 성령께서 해 주시려면 우리가 믿음이 필요한 것이고, 믿음이 있어 영이 살아야 그만큼 성령께서 우리를 도구 삼아서 선을 행해 주시는 것이죠. 또 먼저 했습니다. 선을 행하려면 먼저 쉬지 말고 기도를 하라 그랬습니다. 그분의 도움이 절대로 필요하죠. 그래서 쉬지 말고 기도, 도움을 청해야만 된다. 그래서 뭡니까? 우리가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아, 기도가 힘들다. 아, 그 위험한 얘기죠. 그러니까 기도는 말이야 영적 호흡인데 숨쉬기가 힘들어. 뭔지 아시겠죠? 숨 넘을 시간이 얼마 남은 거죠. 너무 바빠서 기도를 못했다. 그럼 뭡니까? 아, 너무 바빠서 숨도 집어넣어 못 쉬었다. 그 이유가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뭡니까? 우리가 쉬지 말고 기도. 그분의 도움이 계속 필요하기 때문에 한순간도 그분 도움 없이는 살 수가 없죠. 그래서 쉬지 말고 기도하면 그러면 항상 기뻐지는 것이고 범사 감사가 되는 것이고 더불어 우리가 선을 행하는 도구로 쓰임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죠. 모든 신앙생활의 가장 기본이죠. 그러니까 쉬지 말고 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씀에는 안 나오죠. 기도하라 이만 나오는 것이죠. 그만큼 기도가 중요한 것. 자, 그렇게 아시고 오늘은 또 무슨 말씀인가? 선을 행하려면 어떻게 되는가? 자, 19절 이하 20절까지 합독을 합니다. 시작. 성령을 소멸치 말며 예언을 멸치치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 아멘. 선을 행하려면 성령을 소멸치 말며 성령께서 해주셔야 그 선인데요. 성령을 소멸했다? 그러면 안 되는 것이죠. 또 성령께서 해주시려면 뭐가 필요하다고요? 믿음이 필요하죠. 믿음을 우리가 지키기 위해서 뭡니까? 뭐가 또 해야 됩니까? 기도를 갖다 쉬지 말고, 그래야만 그분의 도움이 쉬지 않고 필요하기 때문에 쉬지 말고 기도함으로써 성령을 소멸치 않게 되면서, 그래서 뭡니까? 그래서 선을 향하게 되는 것이죠. 도구로 쓰임 받아가지고. 그 다음에 예언을 멸치지 말고, 예언 하나님의 말씀이죠. 생명의 말씀인데 그걸 멸시한다? 그건 말이 안 되죠. 사단을 시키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성령을 소멸치 말며라고 하는 것은 믿음이 없는 자 사단을 시키는 대로 하지 말고 그런 얘기죠. 예언을 멸치지 말고 마찬가지죠. 믿음이 없어서 사단을 시키는 대로 영에 죽은 자가 되지 말고 그런 얘기죠. 근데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 좋은 게 바로 뭡니까? 인간적으로 좋은 것이 아니고 바로 성령께서 하신 것이 바로 좋은 것이죠. 영적으로 참 좋은, 영혼에 좋은 것. 그래서 뭡니까? 범사 헤아려 좋은 것, 하나님께서 뜻하신 것. 이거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죠. 믿음이 있어서 그만큼 성령께서 그렇게 해 주셔야 되는 것이죠. 취할 수 있게 해주시는 것. 믿음이 없으면 철이 없기 때문에 뭐가 뭔지를 모르잖아요. 믿음이 없이 영이 죽을 것 같으면 사단이 시키는 대로 하는 것이죠. 그래서 겉으로는 참 좋아 보인다 하더라도 그것이 믿음으로 하지 않는 건 모든 게 다 죄라 그랬잖아요. 결국은 겉으로 볼 때 좋은 거 위선이죠. 외식이죠. 그래서 범사 헤아려 좋은 걸 취하고 바로 믿음 안에서 성령의 도구로 쓰임 받아서 취하게 되는 것. 그리고 뭡니까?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 악. 선의 반대가 되죠. 사단이 시키는 것이죠. 그래서 아무리 겉으로 좋은 것 같이 보인다, 선같이 보인다 하더라도 그것이 믿음으로 하지 않았을 땐 바로 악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무리 우리가 주의를 하고 봉사하고 충성하고 한다 하더라도 그 주체는 인간이 되면 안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바로 믿음으로 해야만 된다. 믿음으로 쫓아 행하지 않는 모든 것이 죄라는 것을 항상 명심하시고요. 인간은 기준이 인간 기준이 되면 안 되고요. 그래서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아 성령께서 하신 것만이 선이고 바로 그것이 좋은 것이지 아닌 그거 같으면 결국은 다 악이다. 그래서 19절부터 20절까지 말씀은 결국은 한마디로 그거 같으면 바로 믿음이 없는 자가 되지 말라 그런 얘기죠. 믿는 자가 되거라. 그래야 믿음 있는 것만큼 성령께서 도구로 삼아 행해 주시는 것, 그게 바로 선이죠. 생각도 말도 행동도 새 사람이 되어가지고 사언행의 주체가 성령님이 되셔야 행하는 것도 선이고 말하는 것도 선이고 그리고 행하는 것도 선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디모데후서 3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아멘. 모든 성경은 모든 성경 말씀이죠. 영적인 말씀은요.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은 하나님의 저자가 되시죠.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바로 교육하기에 해로운 것이 아니고 참 좋은 것이죠. 참 유익하고 영원히 유익한 것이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하나님의 사람, 믿음 있는 사람이지요.
믿음 있는 사람 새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성령의 도구로 쓰임 받아야 되는 것이죠. 믿음이 있으니까 그만큼 성령의 도구로 쓰임 받아서 온전케 되는 것이고요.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성령의 도구로 쓰임 받는 것이요. 행하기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아멘. 성령의 도구로 쓰임 받게 하려 함이니라. 그래서 모든 성경은 이와 같이 바로 저자가 하나님이 되시고 그를 하나님 믿는 자, 하나님의 사람을 결국은 온전케 하면서 행하기도요 선한 일을 행하는데 온전케 하려 합니다. 그만큼 성경 말씀은 중요한 것이죠. 그러니까 쉬지 말고 기도하며 더불어 영의 양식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말씀 가운데 사는 것이죠. 그 다음에 베드로후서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니라. 아멘. 예언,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게 뭡니까? 예수를 믿으면은 천국 갑니다. 앞으로 이래죠. 예수를 믿으면 우리의 영이 삽니다. 지금 죽었지만서도 이거 지금 하나님의 말씀은 다 또 주님은 또 곧 오십니다. 앞으로의 말씀이죠. 바로 예언, 점이 아니죠. 바로 예언은 영적인 말씀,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을 된 것이 아니다. 사람이 저자가 아니다 그런 얘기죠. 사람을 도구 삼아 하나님께서 쓰신 것이죠. 그러니까 뭡니까? 우리가 펜을 갖고 뭐 썼을 때 펜이 쓴 게 아니잖아요. 사람이 쓴 것이죠. 마찬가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예언의 말씀은, 성경 말씀은 바로 하나님께서 사람을 도구 삼아, 펜을 도구 삼아서 글을 쓰듯이 사람을 도구 삼아서 하나님께서 쓰신 것이죠. 그래서 사람이 드러낸 것이 아니요, 사람의 저자가 아니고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은 사람, 믿음 있는 사람이죠. 그래서 하나님 계획 가운데 도구로 쓰는 사람이죠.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니라. 아멘. 그 다음에 요한 1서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시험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자들아, 믿음이 있기 때문에 사랑받는 자들이죠. 믿음 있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영, 바로 크게 볼 것 같으면은 하나님께서 만왕의 왕이 되시고 영이요 생명체는 하나님, 만주의 주가 되시고 만왕의 왕이 되신 하나님. 그럼 뭡니까? 그리고 사단이 있잖아요. 우리가 믿을 것 같으면 영에 살면 바로 성령께서 우리를 통치해 주시고 우리를 도구 삼아 주시고 사언행을 그러면 뭡니까? 믿음에서 영이 죽을 것 같으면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의 없는 사람은 영이 죽었기 때문에 영, 죽음의 영에 사단이 쓰는 것을 모르고 있는 것이죠. 내 생각 내가 하고 내 말 내가 하고 내 행동도 내가 하는 줄 알죠. 그러면 뭡니까? 영적인 말할 것 같으면, 하나님의 말씀할 것 같으면 말 같지 않지요. 천국과 뭐 지옥 그러면 가봤냐? 말이 안 통하지요. 왜요? 영이 죽었기 때문에 더불어 사단이 못 듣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영들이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성령께서 하시는 것인가? 네, 시험을 항상 그거를 확인하는 것이 조심해야 되겠죠. 나도 모르게 속을 수가 있으니까. 왜요? 아직은 우리가 영적으로 온전하지 못하니까. 바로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랬습니다. 예수님만이 온전하신 분이시죠. 우리는 한참 멀었죠. 아직도 믿음이 있다 하더라도 너무 철이 없죠. 아직도요. 그래서 시험하라 그러면서 왜냐 그거 같으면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하면 바로 선지자같이 하면서 선생같이 하면서 사실은 거짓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는 것이죠. 바로 거짓말쟁이는 사단 아닙니까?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아 거짓 선생, 거짓 선지자가 이 세상에 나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뭡니까? 선지자같이, 선생같이. 그러니까 탈은 썼는데 양의 탈이죠. 그래서 선을 행하려면 어떻게 되나요? 우선 이 말씀에서는 성령을 소멸치 말아야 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모두 다 이와 같이 성령을 소멸치 말고 오직 믿음 안에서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아 하나님께 속한 온 식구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